시청자분, 예, 호리님의 바지 대리큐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지 대리큐브 할 거고요. 바지, 예, 추 백삼십이 급에 잘 보이나요? 자, 왼쪽으로 가볼게요. 자, 추 백삼십이 급에 삼십삼 퍼센트 에디 올스탯 두 줄인데 가을은 조금 낮긴 하지만 이건 평생 낄템이기 때문에 에디를 네, 두 줄, 두 줄이나 두 줄 알파 붙는 걸 원하십니다. 아, 또 이게 감사하게도 맡겨주셔서 제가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일곱 개도 있네요, 여기. 자, 아, 사람 맞다. 부정 탔어. 자, 이십칠 채. 네, 경포하는 거 이십칠 채에서 한번 가볼게요. 느낌 맞다. 가겠습니다. 남은 거예요? 오케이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바지에 큐브 바로 들어가 보겠다냥. 시작합니다냥. 슛! 힘 플러스 일이다냥. 망했다냥. 다음 거. 아, 자법이다냥. <laughs> 울고 싶다냥. 울고 싶다냥. 냥체 멈춰줘. 너무 족같다냥. 미안하다냥. 그냥 들어달라냥. 미안하다냥. 돌리겠다냥. <laughs> 저도 이게 어쩔 수 없다냥. <laughs> 덱스 좀 집에 가라냥. 이거 돌리겠다냥. <laughs> 가지 말라냥. <laughs> 갔다냥. <laughs> 힘 한 줄이다냥. 우와. 미친 옵션 나왔다냥. <laughs> 돌리겠다냥. 이것도 자법이다냥. 음, 덱스가 자꾸 괴롭힌다냥. <laughs> 아, 아, 힘이라도 나와줘야 되는데, 어, 맞긴 하다냥. 세 줄 너무 이상하다냥. 돌리겠다냥. 자법이다냥. 럭 플러스 이 나왔다냥. 럭 이탈 났다냥.
이거 버리겠다냥. 버리겠다냥. 이거 버리겠다냥. 이거 안 좋은 옵션이다냥. 돌리기, 돌리겠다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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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덱스 좀, 어우, 덱스 마음에 안 든다냥. 이거 덱스 건방지다냥. 돌리겠다냥. 아드 오퍼 사냥할 때 좋을 것 같다냥. Luck 플러스 일 나왔다냥. 이야, 돌려! 돌리겠다냥. 돌리겠다냥. 냐, 슬슬 이 친구 간 보고 있다냥. 바지. 음, 돌리겠다냥. <laughs> 뭐, 뭐고 이거? 뭐다냥 이거? 돌리겠다냥. 돌리겠다냥. 클리어. 끝났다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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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플러스 십육이면 더 좋았을 텐데 아깝다냥. 떴다냥. 나이스. 킵. 끝났다냥.